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장약 복용하기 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검사 3일 전 주의해야 할 음식으로는 씨 있는 과일, 깨, 버섯, 콩 종류, 해초류, 김치는 먹지 않습니다. 드셔도 되는 음식으로는 계란, 두부, 생선, 쌀밥 등은 드셔도 괜찮습니다. 검사 하루 전 준비사항은 아침, 점심 식사를 가벼운 흰죽이나 건더기 없는 국물로만 드시고 이후로는 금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탈수 예방을 위해 생수는 충분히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전 대장내시경을 위한 대장약 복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크린뷰 울산 구성품은 A제 2포, B제 2포가 한 세트로 총 2세트와 가소콜 2포가 들어있습니다. 검사 전날 저녁 7시 크린뷰 울산 한 세트인 A제 2포, B제 2포를 조제 용기에 넣습니다. 생수를 표시선 500ml까지 붓고 가루가 잘 녹을 수 있도록 흔들어 녹여줍니다. 조제해 놓은 약은 반통씩 15분 간격으로 두 번에 나눠 30분 동안 복용하고 추가로 주무시기 전까지 생수 1리터 이상 복용합니다. 검사 당일 아침 5시 크린뷰 울산 2세트를 전날 저녁 동일한 방법으로 복용합니다. 가소콜은 물약이므로 두 포를 쭉 짜서 복용합니다. 추가로 오전 7시까지 생수 500ml 이상 복용합니다. 7시 이후부터는 원활한 검사를 위해 물은 삼가주시고 약물을 복용한 후에는 움직이는 것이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 배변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 대변은 찌꺼기가 없는 투명한 물과 같아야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꼭 정해진 시간에 못 드실 경우 처음 복용 시간부터 간격을 유지해서 복용하셔도 됩니다. 오후에 대장내시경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조제한 후 설명서에 나온 시간에 맞춰 복용하시면 됩니다. 1차 복용 시간은 검사 당일 오전 6시, 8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장약 안에 있는 설명서를 꼭 읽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